방송을 통해 진행되는 교과 해설 및 새벽 기도 시간에 함께 하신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퀸즈교회를 섬기는 문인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달 십이월의 첫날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성경적 관점입니다. 아, 우리 모두는 성경을 평생 동안 아, 공부하는 학생입니다. 우리 모두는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은 온전한 성경적 관점을 갖기를 간절히 원하고 또 그 일을 위해서 한 평생의 시간을 어, 막대하게 그 일에 투자를 하고 있지요. 오늘 교과의 제목처럼 온전한 성경적 관점을 갖기 위해서 특별히 이 불멸, 조건적 불멸설과 또 연옥이라고 하는 교리, 그리고 지옥에 관하여 우리가 바람직한 올바른 성경적 관점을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을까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 해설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진리의 하나님이시고 또 그 진리를 자녀된 우리가 온전히 배우고 깨닫기를 원하는 분이심을 저희가 믿습니다. 이 아침 말씀을 펼칠 때에 그 옛날 성경을 기록하던 성경의 저자들에게 주셨던 성령의 감동하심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셔서 온전한 성경적 관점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먼저 오늘의 본문 요한 일서 오 장 삼 절로 조금 긴데요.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뇨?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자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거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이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거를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 아들에 관하여 증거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관하여 증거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십이 절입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십이 절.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요즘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K-웨이브라고 하는 한류인데요. 여러분도 잘 아시죠? 한국 음식을 K-푸드라고 해서 한국 마켓뿐만 아니라 코스코와 월마트를 비롯한 이곳 현지 미국의 대형 유통 체인 마켓에서도 어렵지 않게 구입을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가 미국에서 어, 사용하고 있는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통해서 한국에서 지금 현재 방영되는 드라마들을 함께 볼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우리가 K-드라마라고 하지요. 한국 사람들인 우리뿐만 아니라 이곳 미국 사람들이 또 한국 드라마에 얼마나 열광하는지 모릅니다. 그뿐 아니라 한국 영화 K-무비뿐만 아니라 가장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K-팝인데요. 얼마 전 이곳 뉴욕에 한국의 가수인 세븐틴이라고 하는 그룹이 유비에스 아이스 하키 플레이를 하는 그 아레나에서 콘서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콘서트의 총 주제, theme이 무엇이었냐면은 바로 Be the Sun 이었습니다. 잘은 모르겠지만 나름 세계적인 그룹으로 성장한 그들이 이번 COVID 이후 월드 투어를 하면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빛, 가장 큰 발광체인 태양처럼 정상에 우뚝 서겠다는 그들의 마음을 담은 theme이 아닌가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여러분, 세상에는 두 종류의 빛이 존재한다는 것 아시죠? 태양처럼 스스로 빛을 내는 존재가 있고 달처럼 태양의 빛을 반사하며 빛을 내는 존재가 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의의 태양이시기 때문에 그림자조차도 없는 분이시죠. 그분을 해바라기처럼 늘 바라보는 삶을 산다면 우리 삶에도 그 어떤 그림자가 드리워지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나 자신이 빛을 발하는 발광체가 되려 하기보다는 그분의 빛을 반사하며 살아가는 달과 같은 삶도 참 멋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관공서나 도서관 또 쇼핑몰 매장에 가거나 어디를 가든지 사람들이 제 last name을 물어볼 때 제가 문이라고 하면 하나같이 저의 성이 너무나 멋있다며 부러워합니다. 저는 그때마다 내 삶이 나의 의의 태양이신 하나님의 빛을 달처럼 잘 반사하며 사는 삶을 살아야겠다라고 결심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빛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빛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그 생명의 근원이신 삼위의 하나님은 결코 죽지 않는 분이라고 우리가 금방 읽은 오늘의 본문 요한일서에서는 아주 분명하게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또 디모데전서 육 장 십육 절에서는 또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아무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자신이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능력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렇습니다. 그런 하나님, 죽지 아니함, 온 우주에서 유일하게 죽지 아니함을 소유하고 계시고 그 누구도 그 존재 자체에서 발생하는 에너지와 빛 때문에 가까이 가지 못하는, 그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는, 볼 수 없는 존귀와 영원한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 아버지에 반하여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인간은 언젠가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분과 같이 사실은 영원이라고 하는 시간을 누릴 수 있는 존재로 창조하셨지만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오므로 그들과 그들의 모든 자손, 우리를 포함한 모든 인류는 육체적 죽음을 선고받고 영생의 선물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우리를 죄 짓도록 유혹하였을 뿐만 아니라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결코 죽지 않는다고 하는 거짓 가르침을 인류 역사를 통하여 계속해서 주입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육신의 죽음을 맞게 되자 몸은 죽어도 영혼은 죽지 않는다라고 하는 더 업그레이드가 된 영혼 불멸이라고 하는 비성서적인 거짓 가르침을 사람들의 마음속에 계속해서 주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본문 요한 일서에서는 인간의 죄악과 그로 인한 죽음에 관하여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으며 그 생명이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 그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을 영접하지 않는 자에게는 그 생명이 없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처음부터 우리의 것이어야 했던 그 영원한 생명을 되찾을 수 있도록 구원의 계획을 실행하셨습니다. 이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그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또다시 영생이라는 은혜로운 선물이 모든 사람에게 허락되었다라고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을 통해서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을 통해서 이 땅에 공생애 하신 동안 우리에게 더욱더 분명하게 그 메시지를 전달하셨습니다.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죽자마자 우리가 천당이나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보고 믿는 자가 영생을 얻을 것인데 마지막 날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그날 죽은 모든 자들을 다시 살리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겠지만 결국은 다시 부활하여 영멸의 몸을 입을 것이다 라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또 다시 강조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영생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빛을 전혀 낼 수 없는 돌덩어리에 불과한 달이 태양의 빛을 받음으로 또 다른 발광체가 되어 우리 이 땅의 어두운 밤 하늘을 환하게 비춰주게 된 것과 마찬가지로 그 선물, 영생이라고 하는 선물, 의의 태양이라고 하는 그 선물이 바로 오늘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지만 의로운 자들이 부활한 후에 비로소 완전하게 모든 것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에게만 영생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분 안에 있지 않은 사람에게는 영생이 없다고 성경이 말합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영혼 불멸의 이론은 천국이든 지옥이든 모든 인간, 심지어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은 자들에게도 영생을 부여합니다. 하지만 불멸은 인간 영혼에 있는 속성이 아니라 하나님만의 속성임을 기억합시다. 이에 대하여 교회 증언 일 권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사탄이 에덴 동산에서 영혼 불멸에 관하여 한 설교, 곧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는 설교는 오늘날의 수많은 교회의 강단에서 반복되었고 사람들은 그것을 순수한 성경의 진리로 받아들이고 있다. 그것은 강신술의 기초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곳에서도 사람의 영혼이 불멸이라고 가르치지 않는다. 불멸은 오직 하나님만의 속성이다 라고 너무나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십팔 장 사 절도 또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아비의 영혼이 내게 속함같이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나니 범죄하는 그 모든 영혼이 반드시 죽으리라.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짓의 아비, 사탄에 의한 어두움과 흑암, 죽음이 의의 태양이신 하나님 아버지에 의해 우리 인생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삶이 생명의 빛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날마다 반사하며 달처럼 오늘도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 묵상을 마칩니다. 함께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 허락하신 요한 일서 오 장의 본문과 또 디모데전서 육 장, 시편 삼십육 편, 그리고 골로새서 일 장, 히브리서 일 장의 말씀을 통하여 올바른 성경적 관점으로 인간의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하여 분명하게 깨닫게 하여 주시니 그 은혜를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불멸은 인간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의 속성이며 의의 태양이신 하나님 아버지에 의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지는 것일 뿐 인간은 그 누구도 불멸을 소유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내 삶에 생명이 충만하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